하나님의 말씀 시편 십팔 편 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날개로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다윗은 노래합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이 사망의 세력은 이렇게 우리를 꼭꼭 묶어놓는 그런 본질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붙잡아 매었다. 그래서 이 어둠의 세력, 사망의 세력이 나를 공격하면 답답해지지 않습니까? 힘들고 두렵고 이 세력이 나에게 떠나가지 않을 것처럼 느껴지고, 오 절도 이 사망의 세력의 본질에 대해서 노래하죠. 말하죠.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똑같은 말씀이에요. 죽음의 세력이 나를 꽁꽁 묶고 사망의 올무가 나를 붙잡고 있구나. 병마의 세력이 나를 붙잡죠. 병마의 세력이 나를 붙잡고 점점 나를 주관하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어려움의 세력이 나의 생명을 꼭꼭 붙잡아 매지요. 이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냐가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은 이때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이죠. 육 절에 다윗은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죠. 나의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이것이 믿음의 반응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미워한다. 직장 내에서 어떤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한다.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자꾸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것만으로도 어려워요. 힘들어요. 병마가 나를 붙잡고 있다. 힘들죠. 어려움이죠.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 이 모양 저 모양의 어둠의 세력이 우리를 꽁꽁 묶어 놓으려고 합니다. 점점 타이트하게 우리를 붙잡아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르짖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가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한마디 한마디를 귀하게 받으십니다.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는 이 새벽 기도를, 한국교회는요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시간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한국교회 속에 저 밑에 저력이 있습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성도들이. 오늘 어려움의 공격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있습니다. 우리의 교회에 있습니다. 이 한반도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부르짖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무엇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역사하시는지가 이제 계속해서 십사 절까지 계속 노래. 하나님께서 어, 바람을 사용하시기도 하시고요. 하나님께서 불을 사용하시기도 하시고요. 하나님께서 지진을 사용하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의 것들을 사용하셔서 우리한테 다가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역사해 주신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칠 절부터 계속해서 십사 절까지. 십사 절에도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화살을 사용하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번개를 사용하시기도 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사용하시기도 하시고, 날씨를 사용하시기도 하시고, 바람을 사용하시기도 하시고, 경제적 상황을 사용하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의 것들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삶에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역사하시는 것이 안 보여요. 그것이 드러나는 시간이 있지만 그러나 드러나지 않는 시간들이 있죠. 얼마나 답답한 시간들입니까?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르짖고 있기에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 믿으며 계속해서 부르짖는 것이지요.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지요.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지요. 십육 절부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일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물에서 허우적거리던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건져내어 주셨어요. 물, 물속에서 허우적거릴 때 얼마나 정말 당황스러운 시간들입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나는 그 나를 물속에서 건져내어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할렐루야. 십칠 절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노래합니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나보다 힘이 세서 나를 이리 흔들고 저리 흔들었었는데 그 사람들에게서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병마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재앙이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도움이 되셨도다. 코로나십구 재앙 아닙니까? 재앙이죠. 재앙이 우리에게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의 도움이 되셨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생업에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의 도움이 되셨도다. 할렐루야. 십구 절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귀하게 기쁨으로 받으십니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해 내셨도다. 할렐루야. 그렇기에 다윗이 다윗이 되어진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경험하며 사는 인생이 되어졌기에 다윗이, 베들레헴의 시골 사람 다윗이, 쫓겨다니던 다윗이, 이 모양 저 모양의 어려움이 있었던 다윗이, 죄악을 범했던 다윗이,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다윗, 승리하는 다윗이 되어졌던 것이죠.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부르짖는 기도를 귀하게 들으시죠. 경청하여 들으시죠. 역사해 주시죠. 이 모양 저 모양의 것을 총동원하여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망의 세력이 시시때때로 우리를 공격하고 병마가 우리를 공격하고 코로나십구 이 바이러스가 우리를 공격하고 이 모양 저 모양의 어두운 세력들이 우리를 공격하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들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나를 도와주셔야만 됩니다 라고 우리가 부르짖습니다. 나를 치료해 주셔야만 됩니다 라고 부르짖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부르짖습니다. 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 우리의 손을 붙잡아 이끌어 내어주시는 하나님, 넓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방어 벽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이렇게 우리 방유 장로님, 또한 우리 황희서 전사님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기쁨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